민미입니다.
은희입니다.
이번에 할 거는
가방 많아?
사십 개? 나 이 가방은 알고 있어. 이게 근데 이렇게 다 접히지?
중간을 이렇게 묶는 것도 있던데.
아니, 이거는 예쁜 것 같아. 베이지에 레드 컬러도 잘 매치되는 것 같아.
이거 연남동에 매장 있잖아.
딱 심플하네.
내가 요즘 그런 게 필요해. 데일리로 막 들 큰 가방. 그 올해의 가방 트렌드는 또 빅 백이래. 완전.
나도 근데 나도 요새는 작은 가방 사고 싶은데.
그러니까 그것이 전년도 유행이고.
아, 나는 조금 늦은 친구네.
이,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그게 그, 그런 게 또 중요하지.
<laughs> 무난해.
맥북을 넣을 수 있느냐 없느냐. 이 돈 주고 사기 아깝지 않니? 막 이런 얘기 하지 않았어?
그런 거 말해도 되나? <laughs>
삼십오만 팔천이백 원을 준다면 다른 가방을 살래.
이런 복조리 백은 어때?
그, 그, 그거 좋아. 파인드 카터.
요새 한예슬 백으로 엄청.
그러니까. 내가 한창 좋아할 땐 아무도 예쁘다고 안 해주더니 한예슬이 매니까 다들 예쁘다고 해주더라고.
나는 복조리 백 좋아.
아, 그래?
응.
너 복조리백 있어?
아니?
좋아. 나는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야.
아니, 봐봐. 새 건데 이렇게 막 다 해져 있고 막 자국 나 있고.
해진 매력이 있다니까.
안 돼, 나는. 나는 프라이탁을 살 거면은 깨끗한 프라이탁을 사고 싶어. 재활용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좋은데 가격이 너무 높다.
One and only잖아. 그런 꿈이 있어. 정장을 입고 프라이탁을 매는.
나는 그런 꿈 없어.
처음으로 아니라고 한 것 같아.
핸드폰 케이스가 원래 가장 유명해요. 하이칙스에서는 약간 디즈니로 된 밤비 막 이런 사진을 연예인들이 많이 들고 다녀가지고 그래서 더 뜬 브랜드인데 예쁘면서 특이한 게 많아.
이게 뭐야, 비즈야? 그래.
루에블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. 깔끔하네. 근데 이거 어떻게 여는 걸까?
행운의 공 뽑기 같은 느낌인데, 가방이.
<laughs> 이런 거 아닐까? 이렇게 메고 가다가 이렇게 약간 애기한 듯이 해서.
아, 아, 이렇게.
<laughs>
해체주의를 지향하는 브랜드잖아. 옷을 내놓으면 안에 실밥을 그냥 바깥으로 낸다든지 시접을 바깥으로 박아버리다.
응, 응.
다른 시각에서 만드는 브랜드라 아주 무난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.
내가 보기엔 이건 진짜 시장 바구니 같아.
피비씨 여름 한철 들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
그게 싫어. 내 가방에 이게 들었어요. 개인적인 물건이 들어갈 수도 있잖아. 근데 약간 이 피비씨 백을 매게 되면은 가방 안까지 보여주기 식으로 들고 다니는 것 같아가지고
근데 시원한 느낌은 있잖아, 여름에 매기는.
잘 모르겠어.
근데 피비씨는 유독 그런 색을 많이 쓰는 것 같아. 하늘색, 형광색. 근데 나는 항상 궁금한 게 왜 피비씨인데 비쌀까? 이게 비싸면 비쌌지? 싸진 않았던 것 같단 말이지.
프라이탁.
왜? 프라이탁이니까?
어.
나는 조셉 앤 스테이시 거. 이거를 내가 더 데일리로 자주 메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마음에 드시는 가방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볼게요.
음...
<laughs>
망했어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근데 왜 그런 건 안 해요? 구독, 좋아요.